뭐 어떡하려고? 뛰어내릴 거야? 줬잖아, 껌. 지금 껌 먹었잖아. 응? 지금 금방 껌 먹었어. 껌 금방 먹었잖아. 응? 잘 생각해봐. 껌 먹었어, 안 먹었어? 먹었지? 먹었어. 잘 기억해봐.
지난 유월 일곱 명의 사상자를 낸 현대산업개발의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. 불과 두 달여 만에 나온 사고 원인은
뭐 어떡하려고? 뛰어내릴 거야?
배관 설치 등을 의무화하는 케이키치의 걱정입니다.
가서 아빠한테 물어봐. 봄이, 봄이 껌 먹었는지 안 먹는지 아빠한테 물어봐.
선수층 바닥 관리를 위해 가설 지지대를 설치해야 했지만
내가 분명히 줬잖아, 껌. 껌 줬잖아. 먹었잖아. 왜 자꾸 달래?
다섯 살에서 열한 살 어린이도 오는 백신을 맞을 수 있습니다.
그릇을 치워야 돼.
오미크론 영향 확산에 소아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른 조치인데.